보기는 안 좋은데 먹고 나면 또 감칠맛 나네.
일 분이 넘어버리면 너, 남한테 주기가 굉장히 힘들어.
육십 대는 뭐야?
아니야, 이건 그렇지 않아.
무화과.
그래.
왜 무화과요?
내가 거시기로 보내, 카톡으로 보냈잖아, 이마. 들어갔다 들어갔다.
없으면 꽃 파. 꽃이 없는 과일이요.
카톡으로 보내니까 신경 써.
꽃도 안 피는데 냄새는 엄청 풍겨.
이거는 십오 분까지 괜찮아.
하여튼 그래도 그러니까 써먹을 때 다 써먹고 사모님 저 우리 마마 달라면 다 주어. 알았지? 고개 끄덕하겠다 다 준다. 오늘 다 달랄 사람 많네 보니까. 하여튼 그려 달라면 다 줘야 돼야. 썩어 문드러지면 나만 손해요.
좋다 좋다는 이야기 아니야.
에? 나이 먹으면 누가 달라는 사람도 없어.
좋다 좋다는 이야기 안 했대.
알았죠?
그 사람 따라 좋다 좋다.
아셨죠? 대답을 안 해. <laughs> 대답, 아셨? 대답을 안 해. <laughs> 이거는 보험 처리가 돼. 갔다가 와. 근데 이건 보험 처리가 안 다네. 왔다가 왔다가 안 가. 하여튼 그래도 어? 이게 뭐 <laughs> 가끔가다 전화도 받아. 어, 대화. 여보세요? 모시모시. <laughs> 어, 아이고, 자, 하여튼 한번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얼씨구 좋다. 지금 우리 가락 메들리 그거 한번 놓고 살짝 한번 신나게 한번 백오십팔로 어, 백육십으로 돌려주면 좋고 싶고 요거를 한번 싹 한번 갑시다. 우리 가락 메들리 Let's go 가자. 디스코 엔지 데스네. 엔지 어, 엔지. 예? 없어? 있어. 우리 가락 디스코. 우리 가락 치면 디스코 나와. 아싸 어제도 했잖니. <laughs> 자, 신나게 어, 나, 나오죠? 예, 거기서 방치만 올려주면 돼. 해, 해. 속도는 백육십, 백육십.
아리아리 서래서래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가 주막집을 짓고 저쪽에 어디가 아리아리 서래서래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이고 잘한다 그냥. 내 동생 야 인마 여기서 마시면 소원을 저기로 가서 쳐줘야지. 이따 끝나는데 이따 그냥. 아이고 아이고 분위기. 근데 목말라 죽겠는데 뭐, 뭐도 한 잔도 안 주네. 아이고, 마마 형님 아, 글로 가. 아유, 맥주. 아유 간발. 아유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응?
안 먹고 말지. 건배했는데 어, 맥주 주지 말고 양주 줘. 양주. 어? 양주야 이거? <laughs> 아, 아, 소주가 여기 양주더라고 보니까 이십오 도. 어, 우리나라 소주는 십팔 도. 어, 양주요 이거. 안 그래요? 미주알이. 예, 영어로 칵테일. 아, 자, 자, 우리 다 같이 건배 한번 하게. 건강과 옥연기 그리고 건강과 행복과 모든 일들이 술술 잘 풀리라고 건배하고 완샷 보면 다 잘 풀릴 거예요. 마음먹은 뜻대로 다 잘 이루실 거예요. 아니 완샷이 뭐냐면 원샷이 뭐예요? 원샷이 한 번에 먹는 게 아니고 원하는 대로 샷. 원하는 대로 먹는 겨. 완샷이 한다고 다 먹어버리면 죽어. 그러니까 자, 다 같이 건강과 행복과 모든 이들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깜빠이.
으스, 으스.